이걸 찍기 전에도 생각을 했는데 하늘에서 검은 비가 내리갔다라는 소리를 받았어.
음.
이런 일이 조금 더 많을 것 같아. 또, 또 있을 것 같아.
음, 네.
전쟁이. 중반은 지나야지 조금 자리를 잡고 간다 소리가 나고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오늘은 선생님 저희가 이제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을 정말 코앞으로 또 다가왔죠.
음, 네,
그래서 국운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려고 하는데, 이제 지금 워낙에 나, 나라가 또 시끄럽고 이런 일 저런 일이 굉장히 많이 터진 갑진년이었다고 좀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과연 을사년에 이 대한민국의 흐름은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선생님 보이시는 대로 신점으로 또 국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음, 나라점을 봐달라.
네.
아, 할아버지 할머니 어려운 것만 자꾸 물어보네. 팀장님이. 아, 우리나라는 대한민국. 지금 우리 이제 저, 우리가 이제 동짓달이잖아요. 근데 너무 시끄러운 일들이 너무 많고 세상이 시끄럽고 또 이제 뭐 전쟁이 이쪽 저쪽에서 많이 터졌잖아요. 근데 지금 우리나라가 너무 힘들잖아.
음, 음,
취업난도 그렇고 경영도 그렇고 돈, 금전이 안 돌고. 근데 내년에는 어떻겠냐라고 이제 저희 신은 그래. 저는 모르겠어요. 이게 국운을 갖다가 이걸 찍기 전에도 생각을 했는데 하늘에서 검은 비가 내리갔다라는 소리를 받았어.
음.
그게 뭐냐면 우리네가 포를 쏘잖아, 하늘에.
네.
근데 이게 내려서면서 그 잔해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근데 난 그걸로 해석을 해, 하게 되더라고요. 검은 하늘에서 검은 비가 내리갔다 소리가. 그래서 내년에는 뭐 전쟁을 하니 많이 전쟁이 내년에 또 어느 나라에서 또 일어나니 많이 이런 일이 조금 더 많을 것 같아. 또, 또 있을 것 같아.
음, 네.
전쟁이. 그래서 지금 이걸로 인해서 내년에도 그렇게 경기가 좋다라는 소리가 안 나와요.
아,
그래서 내년에 이제 부동산을 조금 급하신 분들은 부동산을 사시는 건 좋지만 굳이 내가 어디에 투자를 해야 되고 어디에 뭐를 해야 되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좀 잠시 머물렀으면 좋겠어.
음, 음,
왜냐면 우리 이제 뭐 미국의 대통령이 또 바뀌잖아요.
네.
그러면 새로운 게 있으면 새로이 시작을 하는 거에 맞춰서 우리가 발맞춰 나가야 되잖아요.
음, 네.
그쵸? 큰 나라지만 우리는 대한민국이잖아. 우리 이 나라는 솔직히 이만큼을 역사를 가지고 왔는데 큰 나라가 바뀌면서 우리나라도 거기에 맞춰 간다고 소리가 나오거든요.
네. 음, 네.
근데 내년에는 이게 정확히 자리를 잡아서 갈라 그러면 내년에는 한 중반기?
음, 음.
중반기는 돼야지 조금 뭔가 눈에 보이겠다 소리가 나와요. 그래서 지금 초반이다 보니까, 그리고 우리나라도 모르겠어. 위 대가리가 교체가 된다 소리가 나와.
아.
음, 내년에.
음.
그러다 보니까 이게 우리나라가 그래서 그거를 갖다가 우리네들 법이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거를 갖다 다 지키고 가야 되는데 천재지변이 아닌 이상 우리나라는 법을 갖고 가야 되잖아.
음. 네.
그리고 큰 나라를 따라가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내년이 조금 을사년이 좀 힘든 한 해라고 자꾸 말이 나와요.
음. 음. 힘든 한 해가 될 것이다.
음. 그래서 지금 이 사람들 저 사람들 다 갖다가 금전도 좀 힘드실 거고, 있으신 분들은 투자도 지금 머뭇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네.
근데 이거는 지금 봤을 때는 우리나라가 중반은 지나야지 조금 자리를 잡고 간다 소리가 나고요.
음. 음.
근데 모르겠어. 자꾸 검은 비가 하늘에서 내린다 자꾸 소리가 나오는 건 전쟁이 자꾸 일어날 일이 있다라는 소리거든.
음. 음.
내가 제가 해석하는 거예요, 이건.
네네네.
예. 그래서 내년에는 경기가 조금 그래도 지금보다도 안 좋을 수도 있다 소리가 나와요.
아, 있다.
음, 음, 네,
그러면 선생님, 선생님 딱 짚어주신 키포인트 딱 두 가지를 딱 뽑자면은 전쟁과 그리고 정권의 교체.
네, 네, 네,
어떻게 보면은 뭐 탄핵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것 같네요.
음, 네. 그리고 지금 외국에서 우리 이제 뭐 대통령, 우리 미국 따라가잖아.
네.
환율이고 뭐고 그러면서 따라가잖아요.
네네네.
뭐 주식도 마찬가지잖아.
음.
그러니까 뭐 어느 곳이 뭐 뭐가 필요하면 뭐 요쪽에로 가는 거고 요쪽도 가는 거고 하다 보니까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
음. 음.
뭐 부동산 투자도 요새 너무 어렵고, 그쵸?
음.
근데 또 주식에 또 몸담고 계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
음.
근데 내년에는 웬만하면 욕심은 부리지 마셔라.
음.
왜냐면 이게 너무 오르락내리락 하는 게 너무 많아.
음.
이게 딱 정해져서 딱 자리 잡음이 내년에는 조금 힘들다 소리가 나오거든요.
음.
그러니까 좀 그거는 좀 아쉬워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선생님 한 가지 질문만 좀 더 드리자면 지금 이런 것들도 굉장히 좀 시끄럽지만 많은 사람들이 현재 이제 코인에 또 안 하시다가 코인에 들어가신 분들도 많으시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제 많은 사람의 걱정들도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이게 뭐 도박처럼 그렇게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많은데 이 코인 전망에 대해서 선생님이 딱 그냥 느껴진 지금 딱 신점으로 느꼈을 때는 좀 어떻게 보이시는지.
네. 코인을 갖다가 누가 이거를 갖다가 이걸로 해서 대박이 날 거야. 그걸 누가 얘기했는지는 다 아실 거야.
음.
근데 그걸로 해서 돈은 벌지는 못한다 그래요.
음.
웬만하면 안 하시는 게 나아. 왜? 중간에 누군가가 있는 사람이 갖고 가겠지. 그러면 이 바닥은 어떻게 되겠어요?
음.
어찌됐든 이 사람이 돈 많은 사람이 훅 하고 갖고 가면 이 흔들릴 거 아니야 여기가.
음,
근데 코인은 너무 믿지 않고 가셨으면 좋겠어. 눈에 보이는 것도 아니고.
음, 네.
그리고 사기라는 것도 많이 당할 수도 있어 내년에는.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웬만하면 코인 쪽으로는 몰리지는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요 정도까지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